건강을 위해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대부분의 분들이 운동의 필요성은 알고 계시지만 시간이 없다는 이유로 실천하지 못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의외로 단순한 걷기만으로도 신체와 정신 건강에 큰 변화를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걷기라는 가장 쉬운 운동이 우리 몸과 마음에 주는 놀라운 효과를 과학적 근거와 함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앉아서 이 글을 읽고 계신다면 다 읽은 후 밖으로 나가 한 바퀴 걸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1. 하루 30분, 심장이 웃습니다. 걷기는 심장 건강에 매우 뛰어난 운동입니다. 꾸준한 걷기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압을 안정시켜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춰줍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 따르면 하루 30분 이상의 빠른 걷기는 고혈압, 뇌졸중, 심장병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걷기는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심장에 좋은 영향을 주는 유산소 운동의 대표주자입니다. 걷기를 자주 하는 사람일수록 심장마비나 협심증 등의 위험이 낮다는 연구 결과도 여럿 발표된 바 있습니다. 2. 체중 감량. 걷기로 충분합니다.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를 위해 격한 운동이나 식단 조절을 시도하시지만 꾸준한 걷기만으로도 충분히 체중 감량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식사 후 2-30분간 걷는 습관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지방 축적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빠르게 걷는 파워워킹은 칼로리 소모를 더욱 증가시키며 대사량을 높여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꾸준한 걷기를 통해 복부 비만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걷기는 무릎이나 관절에 무리를 덜 주기 때문에 비만이신 분들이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운동 중 하나입니다. 3. 걷기만 해도 뇌가 젊어진다? 많은 연구에서 걷기가 뇌 기능 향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밝혀졌습니다. 규칙적인 걷기는 뇌에 더 많은 산소와 혈액을 공급하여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NIH의 연구에 따르면 걷기를 꾸준히 실천한 고령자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 기능 저하가 현저히 낮았다고 합니다. 이는 걷기가 치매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걷는 동안 뇌에서는 세로토닌, 도파민과 같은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어 스트레스를 줄이고 우울감을 완화시켜줍니다. 4. 면역력 강화에도 탁월한 효과. 우리가 매일 조금씩만 걸어도 면역력이 향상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걷기는 혈액과 림프 순환을 도와 면역세포의 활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하루 2-30분 정도 걷는 습관만으로도 감기나 독감에 걸릴 확률이 크게 낮아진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특히 아침 햇살을 받으며 걷는 습관은 비타민 D 생성에도 도움이 되어 뼈 건강뿐 아니라 면역체계 전반의 활성화에 기여합니다. 5. 걷기는 최고의 스트레스 해소제. 하루 종일 쌓인 스트레스를 가장 간단하게 푸는 방법 중 하나는 바로 걷기입니다. 특히 자연 속에서의 산책 그린 워킹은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며 부정적인 감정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숲이나 공원에서 20분 이상 걸은 사람들은 불안감, 우울감, 분노감이 현저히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는 자연이 주는 치유 효과와 걷기의 리듬감이 함께 작용한 결과입니다. 걷는 동안 스스로를 돌아보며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마음의 정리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걷기는 단순한 신체 운동이 아닌 정신적 힐링 도구로도 충분한 가치를 지닙니다. 6. 수면의 질 향상까지. 수면의 질이 떨어져 고민이신가요? 걷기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걷기는 체온을 조절하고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켜 자연스럽게 숙면을 유도합니다. 특히 아침 햇살을 받으며 걷는 것은 멜라토닌 생성 리듬을 조절해 생체 시계를 바로잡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루 30분만 걸어도 밤에 잠드는 시간이 빨라지고 깊은 수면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7. 걷기. 이렇게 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효과적인 걷기를 위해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세 등을 곧게 펴고 턱을 살짝 당기며 시선을 앞쪽으로 유지하세요. 팔은 자연스럽게 흔들되 손은 가볍게 줍니다. 속도 가벼운 숨이 찰 정도의 빠르기가 가장 좋습니다. 파워워킹은 체중 감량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시간 하루에 30분 이상, 일주일에 5회 이상 걷는 것을 목표로 해보세요. 처음엔 10분부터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장소 가급적이면 자연이 있는 곳에서 걷는 것이 정신 건강에도 좋습니다. 도심이라면 공원이나 강변이 좋은 선택입니다. 마무리하며 지금 걸으러 가실 시간입니다. 걷기는 특별한 도구도 복잡한 준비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신발만 신으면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운동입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크고 깊습니다. 건강을 위한 첫걸음, 바로 걷기에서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지금 이 글을 다 읽으셨다면 스마트폰을 주머니에 넣고 밖으로 나가 천천히 한 바퀴 걸어보세요. 당신의 몸과 마음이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함께 걸어요. 건강해집니다.